안녕하세요. 우주를 줄게입니다. 많은 분들이 수도권에 사실 겁니다. 저도 서울의 사당동이라는 곳에 살고 있고요. 그래서 한번 옥상에서 구십 밀리미터 우리 입문용 굴절망원경 가지고 한번 보려고 올라왔습니다. 하늘은 이렇게 비 때문에 구름도 훤하게 보일 정도로 이런 날씨죠. 저 위에는 베가가 떠 있고 저 위 어딘가에 구상성단이 있을 거예요. 허큘레스가. 그래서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하늘이 그냥 훤하죠. 저 옆집에는 지금 불을 켜놔가지고, 아, 껐다. <laughs> 다행이다. 네, 지금 한번 하늘을 볼 건데 하늘이 한번 어떻게 보일지 보시면 맑긴 해요. 그런데 밝죠. 지금 저기 이제 베가가 있는데 한번 그래도 이 구십 밀리미터 굴절망원경 가지고 서울에서 구상성단을 볼 수 있을까? 허큘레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서울 사당동의 하늘에 있는 허큘레스 구상성단입니다. 어, 구십 밀리미터 굴절망원경으로 잡고 있고요. 지금 주변이 동그랗게 좀 잘리죠? 네, vignetting이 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구경이 일 점 이오 인치이고 그리고 카메라는 풀 프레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잘립니다. 지금 가운데 보시면 별이 아니라 조금 흐릿한 모양의 구상성단이 있죠. 물론 이렇게 작게 보입니다. 아유, 그래도 이 하늘에서 이렇게 구상성단을 잡아서 여러분께 보여줄 수, 보여드릴 수 있는 맑은 하늘입니다. 이렇게 밝은 하늘이다 보니까 별들이 이렇게 분해돼 보이진 않고요. 또 구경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분해능이 조금 떨어집니다. 서울 하늘에 떠 있는 허큘레스 대성단을 보고 계십니다. 육백 밀리미터다 보니까 배율이 상당히 낮죠. 그래서 굉장히 좀 작게 보입니다. 아, 고리성운이 잡힐까? <laughs> 한번 시도해 봐야 되겠습니다. 네, 구름이 지나가야지 잡힐 것 같은데, 어, 여기 베가가 있고요. 살짝 검은 고자리 형체가 보이죠? 여기에, 아, 구름 지나가고 있어요. 여긴데, 여기 사이인데, 다시 시작해보죠. 그래도 이뻐요.
배가 자, 두 개 잡았고 밑으로 이제 내려가서 어, 여기 있네. 이제 이걸 따라서 쭉쭉쭉 여기 여기 여긴데, 자, 이제 감도를 노이즈가 좀 껴도 좀 올려봐야겠죠. 볼까? 최대. 아휴, 너무 너무 밝다. <laughs> 서울 하늘이 엉망이라 어쩔 수 없어요. 자, 구름이 빠집니다. 한번 올려볼까요? 자, 위치 한번 확인하고요. 너무 밝으니까 위치를 자, 여기쯤 확인하고 이제 올립니다. 전 지금 이 화면상으로는 보이는지 알 수가 없어요. 흔적이라도 보여야 되는데 지금 이 상으로는 안 보이네요. 어? 어... 살짝. 그래도 구십 밀리미터 가지고는 좀 <laughs> 서울에서 고리성운 본다는 건 좀 그렇긴 한데, 어, 마음속으로는 보이는 것 같은데 안 보이네요. 어, 팔 인치 돕소니안 가지고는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. 구십 밀리미터로 고리성운은 실패. 간편하게 이렇게 구십 밀리미터 가지고도 구상성단은 여러분들이 어두운 여행지나 캠핑장에 가시면 보실 수 있으니까요. 한번 꼭 챙겨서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우주를 느꼈습니다.